자, 텃밭에서 감자 농사 잘 져가지고요, 썩히지 말고요, 이 영상 끝까지 잘 봐야 합니다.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쌩쌩하게 오래될도록 이렇게 쌩쌩하게 보관하려면요, 잘 보란 말이에요. 지금부터 이게 그렇지 않으면요, 이렇게 싸게 싹 나옵니다. 이거 싹 썩어버리고 이렇게. 자, 꿀팁입니다. 보세요. 베이킹 소다 있죠. 이거 이게 끝내줍니다. 이거 베이킹 소다를요, 이거 보세요. 여기다 이렇게 싸가지고, 네, 자, 키친타올에다 이렇게 여기다 여기다요. 이렇게 자, 한 숟갈 이렇게 베이킹 소다, 베이킹 소다 이거 나중에 이거 이거 나중에 쓰면 이거 버리는 게 아닙니다. 이거 베이킹 소다 이렇게 또 나도 헷갈려 죽겠네. 자, 이렇게 갖고 이렇게. 자, 자, 오늘은 감자 캐는 날. 자, 빨리 오세요. 자, 오늘 감자 캐는 날. 자, 오늘 감자 캐는 날이 운전사도 없이 벗겨버려. 이제 어차피 버릴 거니까 재활용 깨끗이 흙 털면서 그래야 재활용을 할 수 있지. 자, 어, 저 살살 이거 가. 그렇지.
오빠 해봐.
어, 자, 응. 그렇지.
오, 감자 많다, 감자 많다.
자, 자, 오, 송송 나온다. 천천히, 천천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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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응.
그렇지, 그렇지, 자, 어, 그렇지. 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쭉쭉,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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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와. 언니 이거 뜯어야지.
응. 예.
좋은 거 골라갖고 이제 서울 사람들이 먹는 거야.
이렇게 이, 저 이렇게 푹푹 푸 푸 이렇게 푹. 자, 이렇게 푹푹 이렇게 이, 이 감자를 캐는 맛이요. 이렇게 푹푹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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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푹, 자, 이렇게. 응. 어우, 쭉쭉 막 나온다 막. 푹푹 푹푹 나온다.
깊이 들어가는 게 아니다.
음.
그러니까.
아니, 이 많이 올렸으니까.
이야. 조그만 거보다 이게 이렇게
자, 이렇게 해갖고 음, 말려 말려.
우와.
음, 천천히 먹고 이렇게 이렇게 말리면 돼. 이렇게. 자, 이제 텃밭은 다 켰으니까 저 이제 저 감자 캐러 저 큰 밭으로 갑시다. 얼른 나 따라와요, 나 따라와. 음. 이야. 감자 이렇게 캐자마자 그냥 박스에다 담지 말고요. 여기 물기 있죠. 수분 좀 날아간 다음에 이렇게 이제 옮기세요. 이제 차... <laughs> 이거 뭐 진짜 머리통만 해, 머리통만 해. 감자 수확이 다 끝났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주려고 하는 건 감자를 아, 어떻게 하면 오래 이렇게 저장해서 먹, 먹을 수 있냐, 그것 좀 알려드릴게요. 전에 한번 내가 이제 빨리 캐서 그냥 빨리 먹으라고 <laughs> 텃밭에다 심어서 이게 수확하잖아요. 캐서 캐면은 빨리 주변 사람한테 또 논아 먹으라고. 그렇지 않으면 오래 보관했다가 <laughs> 굉장히 아끼다가 다 썩는다고. 근데요, 이제 이렇게 이제 감자는 이제 밭에다가 많이 심어가지고 수확하잖아요. 제일 먼저 감자를 캐자마자 이렇게 이렇게 다 이렇게 포장하지 말고 감자를 캐가지고 밭에다가 시간만 그래도 이렇게 먼저 말리세요. 예, 밭에 있는 밭에다가 널어놔. 말린 다음에 이제 자, 이제 창고 있죠. 그늘, 그늘이 이제 그늘이 이제 가려진 통풍 잘 드는 곳. 창고에다가 창고로 옮겨 가지고 어두운 창고 있죠. 어두운 창고 이제 이렇게 이제 통풍이 잘 되는 곳에다가 한 번 더 이렇게 말리세요. 이렇게 말려야 돼요. 말려야 돼요. 하고 습기가 없어야 돼요. 일단은 한 번씩 이렇게 우아래로 이렇게 이제 이렇게 밑에 건 위로 껍질, 껍질 상하지 않게 이렇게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약간 통풍을 시켜주면서요. 선풍기 틀어놓으면 좋습니다. 이렇게 하고 먼저 있는 수분을, 수분을 갖다가요. 어쨌든 물기를 싹 말리세요. 말리세요. 말려가지고 보관을 해야 일 차, 일, 일 차는 밭에서 말리고 이 차는요 어두운 창고에다가 먼저 어디다 담지 마세요. 뭐 이렇게 막 상자나 이런 데 담지 말고 바닥에다 이렇게 막 갖다가 부어 놓으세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선풍기 틀고요. 어두운 데다가, 어두운 데다가 창고에다가 빛이 안 들어온 데다가 거기다가 그래갖고 수분을 쫙 이렇게 다 날아가게 선풍기 틀어놓고, 이제 그게 이제 이 차, 삼 차는 이제 이렇게 바닥에다 펼쳐놓고 이제 말려가지고 이제, 이제 이걸 이거 오래 놓고 먹여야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상자에다가요 이게 가득 담지 마세요. 이렇게 바닥이 보이게요. 예, 바닥이 보이게 상자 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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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식으로 이렇게 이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좀 저 낮은 박은 거 있죠. 낮은 박은 거든가 이렇게 갖고 상자 이렇게 절대 이렇게 이렇게 싸놓지 마세요. 절대 이렇게 바닥에 보이게, 바닥에 보이게 해놓고 이거 덮더라도요 돼 있으면 이거 다 닫지 마시고 이렇게 이렇게 다 닫지 마시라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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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설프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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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요. 갖고 어두운 데다 놓으세요. 어두운 창고에다가 이렇게. 그래야지 이렇게 햇빛만 안 들어가게 해갖고 이게 통풍이 잘 되는 데다 이렇게 하면요 진짜 오래 갑니다. 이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통풍이 잘 돼. 얘는요 통풍이 안 되고 안 돼 버리면 다 썩어버리거든요. 통풍이 제일 중요합니다. 이게 선선한데 통풍이 잘 드는 데다 이렇게요. 예, 통풍이 잘 되고 약간 건조한 데다 이렇게 놔야지 이렇게 햇빛이 안 들어간 데다 이렇게 놓으면요 이렇게 이게 이, 이 박스 이렇게 테이프로 딱 붙이지 마세요. 여기다가 군역을 아무리 뚫어도 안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뚜껑 이렇게 놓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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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될 이렇게 놓고 어두운 데 창고나 어두운 데다 놓으세요. 이렇게. 예, 이렇게 만약에 요거 있죠, 이렇게 이렇게 비닐 봉투에 담아서 이렇게 있죠. 이렇게 이렇게 놓으면 최악입니다. 만약에 비닐이가 뭐 검정이든 어쨌든 뭐 하얀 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담아서 이렇게 갖다 놨다뇨. 요건 바로 썩으라고 해놓은 거예요. 요건 썩으라고. 요건 바로 썩습니다. 요, 요거 보여드릴게요. 요, 요건 내가 이제 담은 지 얼마 안 됐으니까 놔두고 요거 보여드릴게요. 요거, 요거 한번 끌어서 보여드릴게요. 요거, 요거. 담아놓은 지요? 요거 지금요 일주일도 안 됐습니다. 보세요. 야, 냄새가 고약하고 좋대죠. 자, 보세요. 자, 이, 저, 지금 일주일도 안 됐어요. 보세요. 지금 물이 흐르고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거, 이거, 지금 내가 이거 냄새 난다. 밤에 이거 봐요. 이게, 이게, 이게 이렇게 지금 이렇게 다 썩어 들어갑니다. 보세요. 고구마 자체에서 물이, 이 썩으면서 물이 나오거든요. 절대 이렇게 놓으면 안 된다. 이거 보세요. 이거, 이거. 요, 요, 요거 지금 며칠 안 됐는데 이래요. 지금 보세요. 이렇게. 요거, 요거. 아우, 냄새. 지금 냄새가 지금 장난 아닙니다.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렇게 됩니다. 이거 냄새요. 이거 어마어마합니다. 이거 보세요. 여기, 여기 보세요. 여기, 여기 보세요. 고자리 보세요. 자갈자갈 저 고자리 보세요. 이게 금방 생깁니다. 이거 이거 빨리 밖에다 내놓던 거. 이렇게 하면요, 고구마 썩으라고 놓, 아니 이거 제가 자꾸 고구마라고 해요. 감자 이렇게 하면요 썩으라고 놓는다. 벌레 보세요. 벌레가 바글바글해. 이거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절대 비닐 싸면 안 됩니다. 검정 비닐이든 이렇게 투명 비닐이든 절대 싸면 안 됩니다. 이거 요건 절대 지금 no요 no 절대 안 됩니다. 다시 알려드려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자 이렇게 하고, 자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자 바닥이 바닥이 보일 정도로 엉성하게 이렇게 싸지 마세요. 수복을 싸지 마세요. 이렇게 엉성하게. 이 박스가 만약에 한 박스 있다면요, 야, 반 박스씩 놓아서 이렇게 반 박스 여기다 이게 덜어 놓으세요. 덜어 놓고 저장하세요. 햇빛이 안 들어오는, 통풍이 잘 드는 데다가요. 통풍, 통풍이 잘 돼야 돼요. 얘는 통풍이 햇빛 보면 안 되고요. 자, 어두운 데다가 이렇게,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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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저장하면요, 진짜 오래오래 갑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통풍이 잘 돼야 돼요. 그렇죠. 이제 이쪽에 구멍 있죠? 이렇게 과일 박스 같은 건요, 이렇게 과일 박스가 제일 좋습니다. 보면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잖아요. 이 과일 박스가 제일 좋아요. 자, 과일 박스가 이렇게 양쪽으로 사방에 다 구멍이 뚫려 있잖아요. 이런 데 담아가지고 햇빛이 안 드는 데다가 어두운 데다가 갖다 놓으면 돼요.
텃밭에서 감자를 캐든 어쨌든요, 감자를 처음에 캐면요, 수분을요, 그 며칠 동안 그 수분이 제일 중요합니다. 이 수분을 빨리 다 날려버려야 돼요. 이게 선풍기 틀어놓고요. 선풍기는요, 이렇게 한 이, 삼 일만 그 껌껌한 데다 이렇게 놓고 틀어야 합니다. 그리고 아무리 이렇게 껌껌해도요, 온도가 높잖아요. 온도가 삼십 도 이상 넘어가 버리면요, 싹이 난다고, 콩나물처럼. 그러니까 절대 예, 덥게 해놓지 마세요. 이렇게.
꿀팁입니다. 보세요. 자, 이렇게 우리는 이렇게요, 이렇게 같이 놓고 도는데요. 보세요. 요거는 마늘이 지금 이건 이건 마늘 갖다 지금 한 지가 지금 한 달 반 됐거든요. 보세요. 전에 알려줬죠. 이거 이게 이게 뽀송뽀송, 이게 빠실빠실해. 이게, 이게, 이게 땡땡. 봐. 자, 양파, 양파도 이게 이게 저, 이게, 이게 땡 하나 물르질 않아. 땡 땡땡. 이게 빠시락빠시락. 자, 이거, 자, 양파도. 자, 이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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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자는 요거 이제 전에 캔 거 있잖아요. 이거요. 요 한쪽에다 이렇게 이쪽에 먹고 남은 것들 이렇게 넣어놨는데, 원래 이렇게 이렇게 넣어놓으면 안 되는데 우리가 놀 데 없어서 놨는데도 실험해 봤더니요, 뭐 되더라고요. 박스 아니고 이렇게 요건 이제 요건 다음에 알려주고, 일단 감자 이게 뭐냐고, 이거 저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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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요. 이게 이게 이게, 이게 베이킹 소다. 이게 베이킹 소다. <laughs> 이게 이게 베이킹 소다. 자, 여기다 이렇게 담아놨잖아요. 보세요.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놓고, 자, 이게요, 아, 세균 없지 않은데 여기다 싸고 이렇게 놨어요. 우리가 이거 대충 놨어요. 이렇게 이건 이거 뭐, 예, 이건 이거 이렇게 이거 알려줄게. 자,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있죠. 자, 이거 베이킹 소다 있죠. 자, 이거 싼 거 사요. 싸고 싸고 양 많은 거 자, 이렇게 여기다가 자, 자, 키, 키친타올 있죠. 여기다 보세요. 이거 하나, 이거 자, 자, 여기 여기다 이렇게 자 피워.
이게 요렇게 종이컵에다가 이렇게 해도 되고요. 종이컵 갖고 이렇게 요렇게 살짝 이렇게 놔도 되고 그냥 이렇게 놔도 됩니다. 이렇게 종이, 종이컵에다가 이거 엎으죠. 뭐 이거 엎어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뭐 몸에 해로운 건 아니니까 이게요. 이게 베, 베이킹 베이킹 소다 이거 다시 한번 봐요. 봐요. 베이킹 소다 이걸 이렇게 하란 말이에요. 대충 자자자 이게 이렇게 이렇게 갖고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숟, 숟갈로 떠갖고 이렇게 이렇게 한 숟갈 떠갖고 이렇게 한 숟갈 떠갖고 자 이렇게 갖고 그냥 이, 이, 이렇게 약사지 싸 이렇게 안 빠지는데 자 옛날에 자 이렇게 옛날 옛날 약국에서 이렇게 해줬잖아. 이렇게 자, 이렇게 갖고 안 쏟아지기만 잘 이렇게 이런 데 이렇게 놔 이렇게 이렇게 감자 옆에다 놔도 되고 이렇게 해봐요. 이렇게 감자 옆에서 놔두고 이렇게 놔두고. 감자는요 어두워야 돼요. 얘는 원래 이렇게 같이 놓으면 안 되는 거예요 원래. 근데 내가 이렇게 얘는 밝은 데다 놔야 하고 양파는 보세요. 얘 있죠. 감자도 선선한데 통풍이 잘 되는데 양 이거 마늘도 선선한데 양파도 있죠. 이게 선선한 데다 놓고요. 그 대신 이제 요 감자, 감자는 햇빛을 안 봐야 돼. 이게 같이 놨을 때는요 종이로 하나 사, 요, 요거만 덮어주면 돼. 요거 놔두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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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들은 밝아도 되는데요. 베이킹 이게 뭐지? 베이킹 소다 이렇게 하나 이렇게 놓고 이렇게 하나, 중간에 놓고 여기 있죠. 이 뭐 보재기 있죠. 자, 보재기 이렇게 이렇게 덮어도 돼. 이렇게 보재기 통풍 잘 되는 거 있죠. 이렇게 보재기 이렇게 감자 있는 데만 덮어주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한쪽 다 있죠. 가정집이 이렇게 해갖고 햇빛이 없고 통풍 잘 되는 데다 갖다 베이킹 소다가요 이렇게 이렇게 싸가지고 저 냉장고에다가 한쪽 놓으면요 냉장고 냄새 있죠. 숯 있죠. 숯 숯하고 똑같습니다. 이게 이게 그리고 신발장 있죠. 이렇게 싸가지고 신발장 그 안에다 놓으면요 아 이렇게 습기를 다 빨아버리고 곰팡이가 아 이거 곰팡이가 안 피어요 진짜. 신발이 깔끔해져 이렇게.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이게 이, 이 이게 이게 요게 천연소재 천연소재 이거 베이킹 소다 있죠. 베이킹 베이킹 파우더가 아니에요. 베이킹 아니 베이킹 소다 이 소다. 이렇게 이렇게 놓고 감자는 이렇게 뭐 같이 놓으면 있죠. 여기다 이렇게 이렇게 이제 놓고 감자 이쪽에 놓고 이쪽에다 이렇게 덮고 그리고 베이킹 소다 이제 이쪽에다 한두 개 놓고 이렇게 하고 이, 이, 이건 나중에 이거 이거 재활용 계속 쓰면 돼. 이거요. 이거 이거 햇빛에 말려가지고 계속 쓰면 돼. 이렇게 갖고 이제 양파 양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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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습기 습기 찬다 하지 말고 이렇게 이렇게 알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그냥 갖다가 한쪽 놓고 뭐 이렇게 꺼내서 먹으면 되죠. 하나씩 먹고 이렇게 이렇게 해봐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해가지고 자 혼자 말지 말고 개똥이나 소똥이 넘어보고 아 이거 이거 알려주라고 이렇게 해요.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막 이거 갖다 섞으지 말고 이렇게 양파나 이렇게 감자 이렇게 해갖고 저장해 놓고 먹으라고 그래요. 자, 구독하고 딸랑땅 해라고. 자, 개똥이 소똥이 넘어갈 때 이게 귀여워 이거. 예? 이렇게 이렇게 하라고. 그런 소리 누가 해요? 그러면 화초장돌뱅이 유튜브 들어가서 구독하고 딸랑땅 해놓으면요 이렇게 이렇게 딱 알려준다고 그래요. 이렇게 알았어. 이렇게 이렇게 이거, 이거, 이거 과일 박스가 최고 최고 이렇게 과일 박스가 이렇게 알았죠? 이렇게.